오늘 오신 분들이 제가 어디서도 보기 어, 귀한, 네, 훌륭하신 분들이 너무 연사님이 많으셔서 네, 제가 강의를 들으며 굉장히 오늘 즐기고 있거든요. 제 생각엔 그 연사님들 중에 제가 오늘 제일 평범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평범한 사람 얘기도 한번 좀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방금 소개했듯이 저는 교사거든요. 그래서 교사의 습성을 못 버리고 제가 퀴즈를 준비해 왔습니다. 청소년 땡땡, 학생 땡땡이라면 혹은 저 빈칸이 앞에 있어도 됩니다. 땡땡 청소년, 땡땡 학생이라면 어떤 단어가 제일 어울린다고 생각하세요? 네, 잘 안 들리는데 조금만 크게. 네, 정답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 제가 이 그 청소년 복지 처음 공부했을 한 이십 년 전만 해도 어, 뭐 청소년 비행, 그다음에 학생 문제, 네, 학교 폭력 이런 단어가 연관 검색어로 계속 떴어요. 네, 근데 요새는 조금 세상이 좋아졌는지 요새는 네이버에 치면 어, 청소년 정책, 학생 할인 이런 단어들이 뜹니다. 어쨌든 뭐 청소년 행복 이런 건 잘 안 떠오르시죠? 미소 짓는 학생 이런 거 떠오르세요? 네, 그래서 저는 어, 요 단어 자체가 한국 사회에 좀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이천 년에 처음 경기도 저쪽 외곽에 있는 작은, 어, 마을에, 가난한 마을에, 어, 발령을 받았습니다. 저는 학교, 제가 어린 시절에도 저도 가난하다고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제가 만난 학생들은 어, 제가 피상적으로 생각하던 가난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예를 들면, 어, 제가 책에도 조금 소개했는데 어떤 할머니가 자기 아들이, 그러니까 아이들의 아빠가, 어, 자기 돈을 갚지 않는다는 이유로 아이들을 학교를 안 보내고 약간 그 아들을 협박하는, 어, 그런 용도로 쓰고 있었습니다. 또 어떤 아이가 어, 청소를 하라고 그러면 맨날 어깨가 아프다면서 안 하고 도망가요. 이 아이는 왜 이렇게 청소를 안 하고 도망가나 알아봤더니 아버지에게 잦은 폭행을 당하고 있었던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환경이라는 것이 그냥 개개인이, 어, 뭔가 삶의 욕구가 넘쳐나고, 어, 뭔가 하고 싶은 성취 욕구가 있고 이런 것을 다 갉아먹는 영혼을 침-, 어, 잠식시키는 그런 사회적인 문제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그건 개인에게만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그게 하나의 집단 문화가 되면 아이들이 공공성이 있어서 뭐 같이 청소를 하거나 규칙을 함께 지키거나 이런 얘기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냥 집단 문화에 편승해서 뭐 쟤도 안 하는데 왜 저한테 그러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다 같이 그냥 안 해버리고 이런 문화가 팽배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나름 이십 대에 엄청 청운의 꿈을 감-, 갖고 교사가 됐지만 굉장히, 어, 좌절을 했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교사이지만 어, 청소년 복지를 공부하게 되었고, 작년에는 그 공부한 그 내용을 확장해서 여덟 명의 어, 청소년들을 십 년간 인터뷰한 내용을 생애사로 담아서 이런 책을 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책 얘기를 조금만 드려볼게요. 음, 제 책의 두 번째 주인공은 영성입니다. 이 아이는 어, 꿈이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 좋은 아빠가 되는 거랍니다. 그런데 꼭 꿈이 뭐 사장님이 되는 거예요, 뭐 좋은 뭐, 어, 공무원이 되는 거예요, 이런 거 아니어도 뭐 어디 여행을 가고 싶어요, 스포츠카를 타고 싶어요, 이런 걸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 아이는 그냥 좋은 아빠가 되는 거래요. 그럼 영성이 아빠가 좋은 롤모델이었냐? 아니거든요. 네. 근데 왜 저 아이는 어, 계속 아, 좋은 아빠가 돼서 빨리 자식을 낳아서 부모에게 효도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계속해요. 왜 그랬을까? 영성이네 가족은 음, 해체될 뻔한 가족입니다. 고등학교쯤에 어, 집이 이제 가난, 사업이 망해서 가난했고 어머니가 뭐 종교에 약간 빠지셔서 집을 나가셨어요. 그래서 어, 매우 그 가난한 상태에서 어, 무허가인 집에 어, 이 아이 영성이하고 영성이 동생하고 어, 놔두고 아빠는 엄마를 찾으러 전국을 다녔던 그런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해체될 뻔했, 근데 다행히 이 가족은 다시 결합은 하긴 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영성이는 해체될 뻔한 자기 가족에 대한 트라우마가 너무 컸기 때문에 자기는 빨리 화목하고 좋은 가정을 갖고 싶었던 겁니다. 그런데 어, 그래서 이 빈곤층 친구들은 그 정상 가족이 아닌 것, 부모와 자녀로만 이루어진 걸 정상 가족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 정상 가족이 아닌 상태가 자기 가족이 되는 것에 대해서 부담감이 굉장히 크고 그걸 매우 어, 힘들고 수치스럽게 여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국 사회의 정상 가족의 비율이 훨씬 높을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통계적으로 일 인 가구의 숫자가 삼십 퍼센트가 넘었고요. 부모와 자녀가 함께 사는 가족도 한부모 가족, 뭐 재결합 가족, 다문화 가족, 조손 가족, 굉장히 다양한 가족들이 있습니다. 근데 한국 사회는 너무 정상 가족이, 그리고 어, 일종의 돌봄과 생활과 육아와 교육과 경제적인 것을 이 정상 가족이 어, 하는 것이다라는 역할을 가족에게 너무 많이 지워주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격차가 벌어나는 자신의 가족, 빈곤 가족일 경우에 정상 가족이 아닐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 격차를 아이들이 잘 견디지 못하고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제 책의 음, 다섯 번째 주인공은 수정이입니다. 이 아이는 어, 어린 시절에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어, 그런데 잘 극복했고 대학까지 나왔고 어, 그냥 이름을 얘기하면 괜찮을 만한 그런 직장도 얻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대학을 나와서 직장에 바로 들어갔기 때문에 어, 저임금이었고 어, 자기가 뭔가를 좀 하려면 오랫동안 일해야 됐고 이 직장에서 발전을 꾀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 수정이가 가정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 내가 일 년만 더 시험 공부를 해서 뭔가 공적인 영역에 좀 들어가고, 그러니까 공무원과 같은 일을 하고, 혹은 어, 여기서 조금 더 뭐 자격증을 하나를 더 따서 어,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안정적인 직장으로 갈 수 있다. 그래서 나한테 일 년만을 달라. 이렇게 가족들에게 얘기합니다. 받아들여졌을까요? 네, 가족들은 모두 안 된다고 했습니다. 스무 살이 넘으면 대학을 졸업하면 수급이 끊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받는 지원이 끊기기 때문에 아이들을 대부분 어, 나가서 일하라고, 그래서 어, 부모를 부양하라고 어, 빈곤층 아이들한테 많이 요구합니다. 그래서 대학교나 고, 대학교를 나오고 제대로 직업을 얻어도 어, 빈곤층 가정의 청년들은 노동에, 노동시장에 진입할 때 네, 좋은 노동시장에 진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빈곤 탈출이 어렵습니다. 역시. 그런데 반대급부로 생각해 볼까요? 중산층 이상의 가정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자녀가 대학원을 간다고 했을 때, 어학연수를 한다고 했을 때, 유학을 간다고 했을 때, 흔한 인턴이나 취업 준비를 한다고 했을 때 부모가 안 돼, 넌 우리의 생계를 어, 해야 되니까 당장 가서 돈 벌어와, 이렇게 하시지 않는 경우가 더 많으시죠. 그래서 어, 빈곤층 청년들은 노동시장에 진입하고도 진입할 때도 네, 여러 가지 불평등을 겪고 있습니다. 제 책의 어, 첫 번째 주인공은 소희입니다. 저는 어, 아까 사회복지 공부할 때 빈곤 대물림을 주제로 어, 논문을 썼는데, 그래서 제가 소희 이야기를 빈곤 대물림의 한 사례로 첫 번째로 좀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어, 사회학적으로 혹은 사회복지로 어, 빈곤 대물림은 이렇게 공식으로 설명합니다. 조부모 때에 어, 가난했기 때문에 부모에게 교육을 잘 시키지 못했고, 그래서 부모가 노동시장에 낮은 지위를 갖게 되었고, 그래서 또 부모가 그 자녀 세대에도 역시 교육 기회를 충분히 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 자녀 세대가 낮은 노동 지위를 갖는 것이다. 이런 기계적인 어, 어떤 도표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빈곤 대물림의 가정을 잘 보면 그런 어떤 교육을 못 받아서 그냥 노동을 잘 못하고 이 정도 문제가 아니라, 잘 생각해 보세요. 할아버지 때부터 어, 자기네 집에서 제대로 노동을 하지 못했고, 그러니까 항상 술에 취해 있거나 폭력을 휘두르거나 그렇게 좋지 못한 어, 지역사회에 있었고, 그렇다면 한 칠십 년, 팔십 년을 사회적 배제층으로 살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살게 되면 어떤 인간도 그 안에서 희망을 품거나 의욕을 내거나 이런 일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빈곤 대물림 층의 안에 보면 어, 오랫동안 몸속에 배이게 되는 우울증이나 무기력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고, 어, 어떤 중독에 쉽게 빠지게 되고 폭력을 저지르거나 정신질환을 앓거나 이런 일이 굉장히 비일비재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소희는 실제로 만나보면 똘똘한 친구예요. 그리고 혼자 노력해서 검정고시도 통과하고 대학도 가고 지금은 사회복지 관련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빈곤을 잘 탈출할 것 같죠. 네, 여전히 술을 마시면 폭주를 하고 알코올릭에서 잘 벗어나기가 힘들고 건강한 대인관계를 맺기가 어렵습니다. 누구도 이런 현상을 잘 설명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 빈곤 대물림 속에 어떤 청년들이, 아이들이, 청소년들이 있다는 것은 사회가 그 사회적 배제를 그냥 방치했다라는 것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는 이렇게 빈곤 대물림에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무기력하고 뭔가 힘이 없고 잘 하지 못하고 학교 규율을 잘 못 지키기 때문에 탈학교하기 쉽고 범죄에 연루되거나 길거리에서 생활하거나 이러기가 쉽습니다. 그러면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청소년들을 비난해요. 네가 똘똘하지 못해서, 네가 게을러서, 네가 힘을 내지 못해서, 네가 규칙적으로 뭔가를 지키지 못해서 학교를 졸업 못했잖아. 너는 우리가 지원해줘서 미용학원 다니라고 했는데 그것도 끝까지 가지 못하고 그만뒀잖아. 이렇게 청소년들을 많이 비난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느 누구라도 그런 환경에 어, 성장기를 보냈다면 네, 이렇게 힘을 내서 규칙적으로 뭔가를 지키고 완수해내고 이런 일이 매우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개인에게 잘못을 돌리기보다는 네 잘못이 아니다라고 얘기해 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빈곤에 대한 논의를 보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요건 좀 한국 상황을 제가 맞추어서 한 겁니다. 한국은 우선 빈곤선을 측정합니다. 이 인 가족은 이백이십만 원까지가 빈곤이고 그 밑에는 지원을 받아. 그리고 지원을 해주면 그걸로 끝이에요. 그들이 어떻게 행복하게 사는지는 잘 관심이 없습니다, 제도에서. 그런데 빈곤선은 누가 측정하나요? 빈곤층이 측정하지는 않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기준을 정해놓고 그 밑에 미달되는 사람들만 사회적으로 도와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기준 밑에 있는 것에서 위로 극복하는 것은 개인이 노력해서 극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현대적인 경제적, 현대적인 빈곤은 경제적인 것에 머물지 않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다이소에 가면 이제 천 원짜리 물건들 많이 살 수 있죠. 좋은 물건들. 그리고 어, 빈곤층 청소년일수록 좋은 핸드폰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경제적인 걸로 혹은 외모로 우리의 삶의 겉의 모습으로 빈곤을 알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빈곤층 친구들이 뭘 하려고 하는데 노동시간이 너무 길어서 뭔가를 하기가 어려워요. 또 어, 서울에서 이렇게 여유로운 삶을 살고 싶은데 서울은 집값이 당연히 비싸니까 한두 시간씩 출퇴근해야 되는 주택 빈곤을 겪어야 돼요. 이렇게 경제적인 걸 넘어서 빈곤의 영역은 계속 확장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너무 안타까운 일은 청소년 친구들에게 빈곤에 대한 혐오 현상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개근 거지란 말 들어보셨어요? 음, 뭔지 아셔요?
네. 고개를 끄덕거리는 분이 많이 않으, 많지 않으신데, 부모가 여유가 없으셔서 아이를 어딜 여행을 데려가지도 못하고 해외에 나가지 못해서 할 수 없이 매일매일 학교를 개근해야 되는 아이들을 개근 거지라고 부른답니다. 네. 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개근은 상 받는 일이었거든요. 상 받고 축하받고 훌륭하다고 칭찬받는 일이었는데 지금은 개근하면 집이 거지라는 소리입니다. 이런 혐오 현상은 왜 벌어질까요? 저는 청소년들이 한국 사회가 한번 빈곤층에 떨어지면 그걸 극복하기가 굉장히 힘들고 개인에게만 책임을 주고 있고 어, 그런 것을 어, 온전하게 봐주는 그런 사회 문화가 아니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에 떨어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과 공포가 혐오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아까 어, 처음에 영성이 얘기를 시작했는데요. 영성이는 가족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성이 사례를 보면 가족 배경이 갖는 불평등의 문제가 있습니다. 또 제가 두 번째로 수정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수정이 이야기를 보면 노동시장 진입의 불평등 얘기를 어, 보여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희 얘기는 어, 빈곤 대물림 속에 아이가 있다는 것은 인간이 존엄하고 또 자기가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그 모든 것을 침식하는 문제라고 봅니다. 그럼 이 모든 것은 네, 결국에는 한국 사회가 얼마나 불평등한 사회인가를 어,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어, 저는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라고 보면 어, 이제는 빈곤에 대해서 경제적인 수치로 생각해서 얼마 이상은 빈곤이야. 그러니까 돈을 얼마큼 받아가, 이렇게 경제적인 수치로 생각하는 빈곤 개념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아마티아 센이 얘기한 역량을 중심으로 한 빈곤 개념으로 개념을 바꿔야 한다고 제안드립니다. 그래서 빈곤은 기본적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모든 기회의 박탈의 어, 것을 빈곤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때의 역량이라는 것은 개인이 가치 있다고 여기는 삶을 영위할 수 있는 모든 실질적인 자유입니다. 그리고 이때의 역량은 어, 예를 들면 내가 경제적으로 어떤 지위를 얻어서 얼마 정도의 돈을 벌 수 있다는 역량이 아니고, 이제 역량의 개념도 많이 바꾸어서 돈이 아무리 많아도 오늘같이 이렇게 훌륭한 곳에 와서 예술적인 것을 감상할 수 없는 사람이라면 행복한 삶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 가난하든 아니든 예술적 역량을 함께 누릴 수 있고, 또 내가 부자여도 어, 나와 다른 목소리를 가진 사람들하고 공감할 수 있어야 하고, 내가 아무리 도시에 살지만 내가 도시에서 편하게 산다고 어, 모두가 행복한 건 아니잖아요. 이미 지구가 기후 위기를 겪고 있는데요. 그래서 생태적인 역량을 함께 기르고 나와 다른 목소리를 가진 사람과 연대할 수 있는 연대, 연대 역량을 기를 수 있는 이렇게 역량의 개념을 경제적인 수치를 벗어나서 다른 이야기를 시작하면 훨씬 더 새롭고 풍성한 논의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돈만 벌면, 난 돈만 있으면 뭐 이런 역량 다 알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납작한 관점에서 벗어나서 이제 삶의 행복이란 무엇인가, 어떤 것이 가치 있는 삶인가, 누구와 함께 공존하며 사는 삶이 좋은가, 이렇게 삶에 대한 기준을 다시 생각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 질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음, 청소년에 대해서, 학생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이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우리 사회가 부정적인 인식을 많이 얘기하고 있어요. 왜 우리는 학생과 청소년을 이렇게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걸까요? 혹시 학생과 청소년이란 미래를 위해서 지금 준비해야 될 시기니까 노는 건 대학 가서 놀아, 연애도 대학 가서 해, 예쁘게 옷 입고 화장하는 것도 나중에 해, 너 돈 벌면 해, 대학 가면 해, 이렇게 말하고, 지금은 그냥 조용히 앉아서 공부나 해, 영어나 더 외워, 수학 문제나 하나 더 풀어, 이런 존재로 학생과 청소년을 생각하는 건 아닐까요? 그럼 당연히 학생과 청소년들은 살아있는 존재니까 그렇게 규정된, 어, 틀에서 벗어나는 행동을 당연히 하게 되고, 그런 행동을 모두가 우리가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저는 음, 그리고 요새 인구 절벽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네. 그냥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과 학교에서 느끼는 인구 절벽은 어, 훨씬 체감도가 좀 다릅니다. 올해 초등학교 일 학년, 어, 신입생을 받지 못한 학교가 전국에 몇 개가 있는지 아세요? 초등학교 일 학년 선생님들이 일 학년 아이들을 맡기 위해 엄청 준비를 많이 했는데 한 명도 그 학교에 오지 않아서 신입생을 받지 못한 학교가 전국에 백오십칠 개나 됩니다. 네. 그러니까 전체 퍼센테이지로 보면 이 점 오 퍼센트 정도의 학교가 이제 신입생을 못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귀합니다, 여러분. 그 아이들이 뭐 우리한테 세수가 돼서 우리의 연금 돈을 내주기 위해 귀한 게 아니고요. 정말로 아이들이 귀합니다. 숫자가 없어요. 네, 저는 출산율이 높아져야 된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지금 태어난 아이들이라도 우리가 잘 보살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곱 살, 여덟 살, 아홉 살 지내는 애들을 길거리에서 만나시면 꼭 끌어안아 주셔야 됩니다. 그 아이들은 놀라운 아이들이에요. 지난 칠 년, 팔 년 동안 지구가 제일 뜨거웠다고 하거든요. 뜨거운 지구를 견뎠고요. 코로나를 견뎠고요. 이 저출생 시기에 살아남은 아이들입니다. 그 귀한 아이들을 숫자가 작은데 빈곤의 대물림 속에서 그렇게 기회와 어, 어떤 어, 공, 결핍의 시, 어, 어떤 환경 속에서 아이들을 그냥 어, 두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경제 십일 위의 경제 대국입니다. 대한민국은. 저는 더 막 생산하자, 더 빨리 일하자, 더 많은 걸, 어, 얻어내자라고 노력하지 않아도 지금 가지고 있는 부를 어떻게 잘 나누고 어떻게 삶을 살아갈 건가 고민하면 충분히 새로운 세상이 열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을 미래를 위해서 현재는 그냥 조용히 있어야 하는, 현재를 유예하는 존재로 두지 말고 지금 그런 역량들, 예술을 즐기고 남과 공감할 수 있고 생태적으로 살 수 있는 현재의 행복한 존재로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